완성되었습니다. 예, 규봉채널입니다. 오늘 저희 방, 어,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보시면 방이 요렇게, 자, 요렇게 지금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전체적인 톤은 화이트로 다 정리를 하였는데, 어, 보시면 전부 다 화이트입니다. 창문은 원래 예전에 설치했기 때문에 제외하고, 이렇게 벽이랑 천장, 그 다음에 저 끝에 몰딩, 그 다음에 다락방 몰딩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걸레받이까지 전부 다 화이트로 마무리돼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
시간은 많이 걸렸지만 절대 말하지 않겠다는 거. 너무나 많이 걸렸기 때문에 지금 어 뭐죠? 시간으로 따지면 좀 마이너스입니다. 그렇지만 이제 퀄리티로 보자면 이제 최, 최상급의 퀄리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지금 보다시피 지금 이쪽에 면, 이쪽에 면, 그 다음 요면, 그 다음에 요면까지 지금 결로 방지 퍼티, 그 다음에 스티로폼, 나무, 마지막 마감은 지금 보면은 벽지 같지만 사실은 테라코타 핸디코, 핸디퍼티로 한 땀 한 땀 다 발랐습니다. 천장은 제외하고 이제 사면을 다 바르게 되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지금 방이 지금 완성이 되었는데,
벽 안쪽에 약간 나무기 때문에 약간 뭐죠? 나무 진이 좀 약간 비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예쁘게 되었다는 거, 그 예쁘게 된 걸 보여주게 됩니다. 는 하게 되면 지금 벽지 안쪽에 그 시간이 지나면 곰팡이가 아주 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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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맺혀옵니다. 그 아이들이 살 때나 여러 가지 볼 때는 곰팡이 냄새가 좀 조금씩 나오기 때문에 벽지는 하지 않았습니다. 벽지는 하지 않고 이제 핸디퍼티로 전부 다 all putty 했기 때문에 이 안에는 아마 그 곰팡이가 그 올라오지 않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전에 지은 그 집들은 그 주택이죠. 주택은 콘센트가 생각보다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 보면 콘센트가 이 방이 기존에 하나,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공사를 하게 되면서 지금 콘센트를 한 개 더, 그 다음에 요즘 아파트에 가면은 에어컨 옆에 이제 콘센트가 따로 있, 있는데 이번에 하나 만들게 되었습니다. 지금 전기선이 이 친구를 타고 요렇게 요렇게 와서 이제 한 세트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옛날에 그, 그 원룸에 살 때 보니까 이 방 사면에 전부 다 콘센트를 만든 걸 봤습니다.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적용하여서
어, 요 콘센트 이제 배관 쪽을 타고 쭉 가게 되면 이쪽에 전기 콘센트를 하나 만들게 되었습니다. 여기 하나 만들고 다시 전기선을 하나 더 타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.
예, 어, 사 구짜리 콘센트까지 한 세트로 지금 만들었습니다. 따로 전기 배선을 빼면은 돈도 많이 들고 공사비가 많기 때문에 그냥 저쪽 친구에서 다 하나 세트로 연결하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랜선도 하나 더 추가로 만들어서 혹시 이제 컴퓨터를 놔, 놓아두게 되면은 뭐 와이파이도 되지만 어, 랜선도 꼽을 수 있다는 거. 그 활용도 측면에서 볼 때는 좀 더, 더 넓게 하기 위해서 그 랜선까지 설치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여기 지금 랜선 친구가 보이는데 이 친구를 이제 와이파이 기기에다가 연결하게 되면 저쪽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유선 케이블 그, 그걸 쓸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방이 지금 전부 다 그 핸디포트로 다 작업이 되었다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 다 완성이 되었죠. 지금 아직 뜯진 않았는데 뜯게 되면 더 방이 깔끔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거의 뭐 아파트 느낌의 지금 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규봉채널입니다. 바이.